야, 딱 맞다, 딱 맞아.
어우.
야, 멋져.
야.
야.
넘어갔지?
잘 안 넘어가는데.
됐어.
넘어갔어.
언니도 잘 넘기잖아, 쉽게. 봐봐, 훅 툭.
잘 안 넘어가. 자, 화이팅! 넘어갑시다. 넘어가자! 좋아!
어이, 잘 쳤어.
아, 난 안 넘어가는데.
아, 넘어간다 생각해.
넘어가, 진짜 넘어가라.
그래.
넘어간다, 넘어가.
자, 채를 확 눕혀, 옆으로. 그렇지, 몸은 가만히 있고. <laughs> 일단 넘어갔어. <laughs>
일단 떠긴 떴어. 뭐 안 넘어간다고 주문을 외우면서 치지 넘어갈 수가 없어.
그래, 넘어간다 생각해야지. 아유, 그.
오, 넘어갔어요.
어때요?
좋아. 야, 살살 쳐도 그만큼 나갔네. 엄청 살살 친다고. <laughs> 팔도 많이 안 휘둘러.
아이고, 고모님, 힘 너무 세요.
와우, 내 거 맞췄어.
됐어, 됐어. 오!
맞아서 안 나간 거야?
맞았어.
응.
나 어디가?
어디가 제대로 가. 오비는 아닌 것 같아. 소리는 똑같은데.
자,
가자, 가자. 그래도 맞추는 거야? 안 맞춰.
와우.
언니네나 우리나 똑같아.
나이스.
아, 초반에는 잘했는데 후반에 안 되고 자기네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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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와!
뭐예요, 지금 너무 도움 줬어, 도움.
합동작전이야, 합동작전.
도움.
사. 어차피 뭐.
사 분.
사 대 이. 사 대 이.
동타. <laughs> 잘하고 있어.
동타.
신중해야 해.
아니 이제 감사님이 코스만 하니까 잘 쳐.
신중해야 해.
본 실력 나와.
신중해야 돼, 신중. 우리 지수님이 막, 막 아주 눈빛이 달라지면서 갑자기 막 뭐. 아유, 뭐.
아니, 우리 저 박란 씨가 저 처음 오셨기 때문에 좀 해줘야지. 나를 좀 주셔야 되는데.
구십.
굿 샷. 좋아.
에휴.
좋아.
와, 잘 쳤다.
잘 쳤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치면 안 돼.
잘 쳤습니다.
음.
어느 걸로 하시라. 어머님이 이걸로 넣으셔. 안 넣어도 되고.
괜찮아.
여기서는 남자들 걸로 해야 되겠어. 거리가 많이 안 나가니까.
잘 나가신 거야.
와.
샷.
나이스!
와, 와, 와.
근데 고모님은,
다 갔어. 다 갔어.
오!
와.
제모님은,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여기가 나무인 게 딱, 나무가 보인다.
어, 나무야.
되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Good shot!
Good shot.
다 갔어, 얘는. 오비야 너무 많이 가서, 이제.
좋아, 다 갔어. 아니야, 나왔어. 어, 나왔어.
나이스!
아, 나왔다.
예!
나왔어.
이거 봐요. 근데 얘가 되게 특이하게 이거 이게 나무가 이게 완전 나무 거는 딱 보네.
나무야, 어, 나무야.
이거는 완전, 그러니까 깡통인데?
옛날 그 이십 년 또 넘은 거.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감나무?
왜, 골통통 진짜로.
감나무 가지고.
골프도 원래 감나무가 제일.
어.
어, 이십 년 또 넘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 잘 관리하셔서 골통품으로 거의 거의 모셔놔.
너무 그래도 이게 맛있다.
어,
이만, 이만 지난다고 한 처음
만점이에요.
잘 쳤어.
Good shot!
잘 쳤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Good shot.
Nice shot!
잘 쳤습니다.
자, 엘바 찬스.
알바 찬.
엘바 찬스.
알바, 알바. 아, 아까워. 잘 쳤습니다.
이라이. 너무 멀어?
괜찮아. 올리놓으면 돼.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아이고, 아파요.
아,
아, 진짜. Yes!
아, 한타 이겼다.
아.
예, yes, yes.
우리 잘하고 있어.
나이스.
어, 왜 일로 가?
잠깐만. 나 빼고.
이거는?
이 골프처럼 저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엎어져서 그래.
아, 그래요?
조금 약간.
응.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아, 골프처럼 이렇게 약간 오 도 정도.
응.
진짜.
야! 나이스! 이거야, 이거. 더 이상 뭐 어떻게 해.
어우, 잘 쳤다.
어, 그만.
어머머머, 다 갔어, 다 갔어.
어, 다 갔어. 그만 가, 이제.
어머, 됐다. 어, 저 퍼터야, 그냥.
말 잘 듣는다.
어, 나...
진짜.
너무 가까워, 무서워.
어, 그만 가 하니까 말 잘 들어.
나이스!
오, 잘 쳤다.
다 갔어.
아이, 또 떠야 되는데.
다 갔어, 다 갔어.
이거 넘어갔어.
아니, 두 번째 이게 불안해.
제발 할지도 몰라, 또.
오비 날까봐. 여기서 오비 냈으면은 정말 우리가 그냥 가능성이 없는 건데.
여기도 잘 가는 코스야, 그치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아유, 잘 쳤어.
나이스.
어, 힘 뺐는데 이제 와, 아까 너무 세게 나가더니 잘 쳤어.
그죠?
어, 여기가 딱 걸리는데.
아, good, good.
아, 진짜 잘 쳐놨네.
아이고, 조금 치면 올라가지.
아.
잘 쳤다. 어,
어머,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파, 월 사파. 대화를 해. 공하고 대화를 해.
얼 사파.
똑같이 사타요?
어, 올파.
아따, 오타짜리 있어가 찝찝하네. 에이.
아까 오타해가지고. 음, 어, 뛰었다. Good, good, good.
아, 또 돌아간다, 야.
어.
나가면
아, 앞에서 나갔어. 기둥 앞에서 나가서
빠졌나?
네, 빠졌어요.
괜찮아.
빠지면 오비.
에? 기둥 앞에서 빠졌는데?
빠지면 오비. 아, 빠져, 오비. 잘 쳐요.
응. 아니, 기둥 앞에서 빠졌는데?
Good shot.
그것도 공이 정착이죠.
아, 빠져서 지나가면 오비?
언니 치세요.
지나가는 게 치는 게 아니고, 안착.
응. 안착, 안착한 데가 기둥 넘어가면 오비?
어, 어, 여기는 안착이에요.
아, 우리 지금까지 안 그랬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주고, 주고.
됐어. 콜. 콜. 죽어야 돼. 자꾸 하면 안 된다, 저가.
아, 도망가, 도망가. 에이그, 너무 어떡해.
아, 독이다. 괜찮아.
둘 다, 둘 다 아니라
괜찮아.
사십 미터네.
너무 잘 맞았네.
그러게.
사십 미터나?
좋아.
얘는 내리막이잖아.
에이.
여기도, 여기도 탕탕 튀고 지금 내가 보니까 저기도 오비다.
에이.
아, 진짜.
얘는 내리막이를 감안해야 되는데.
아, 뭔데? 계속 오비야.
감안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너무 끝까지 가려 하지 말고 적당히 가야 어느 정도.
그래, 요, 요.
어. 자, 우리는 그러면 어디에 가는지 확인해봐야지 그래도.
그 확인해봐야 돼.
힘든데 저기 가는.
오, 그럼 다행인데, 서 있습니다. 파란 건데, 안 보이는데.
어디 뭔, 뭔 똑같은 거 해놔갖고 잘 안 가요. 아!
살았어요?
야호! 세이브!
야, 돌이 있었네.
어어어어, 여기, 여기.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요 돌 맞고, 야, 속상만 잠깐. 야, good, good, good. Lucky. 아, 저군요. 내 공은 어디 갔나? 그냥 여기 있구나.
얘는 내리막이야.
저쪽. 네. 그냥 올려 놓는다고 생각할게요.
아,
어, 긴장돼. 은행잎 좀 치울게요.
나이스, 콜.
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콜.
아, 됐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Good!
삼타.
Very good. 가라, 가라, 가라.
왜 이렇게 약해?
자, 사타.
예, 사타.
삼 미터.
Good! Very good.
자, 역시 일반 골프 친 사람은 달라.
잘하셨어요. 아, 달라.
장하게 가잖아.
어디가 달라요, 달라.
아, 화이팅! 아이고, 너무 웃겨. 여기 또 오비 내지 말아야 되잖아.
아.
오비를 안 내야지.
신중.
응.
또 이쪽으로.
어, 여기까지 왔네, 진짜.
오, 고기 비치세요.
조심하셔. 오, 좋아.
아, 세다.
아, 근데 세다.
아니요, 이건 갔어, 이건 갔어, 이건 갔어.
어, 드디어 오비 났다. 드디어 오비 났다.
야, 세, 세, 세. 갔어.
꽁!
봤지?
꽁에서 언니.
어, 드디어 오비 났어.
드디어 오비야.
아, 진짜.
드디어 오비야. 야, 나 여기 반, 나야 반만 보내야 되겠어.
아, 씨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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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언니.
<laughs> 반만 보낼게.
어, 어, 어. 반만 보내면 못 이겨.
<laughs>
골프를 왜 그렇게 배워?
어이, 이거 너무 센데?
야, 얘 것도 나갔어. 안 세요, 안 세. 봤죠?
아, 이것도 나간다고!
봤지? 안 죽었어. 아니요.
어, 살았어.
아니요, 살았어, 살았어.
어, 제가 줘야 돼요?
예.
밥을 열두 시에 맞췄는데 시간이 다 돼간다고 어떡하냐고 걱정 전화하셨는데 재무님이
어, 가야지, 그럼.
그러네.
때문에 열한 시 사십 분.
어, 어디다 맞춘 건데? 언니 잘했어.
야, 뒤뚱. 야, 또 뒤뚱 났었어.
아니, 아니야, 잘했어.
그럼 어떡하지?
근데 니가 괜찮다.
어, 잘했어.
오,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홀인원 나겠는데?
아니야.
아니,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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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딱 좋아, 딱 좋아.
너무 잘했다.
어, 딱 좋아.
살았어, 살았어.
알았어.
딱 저기 그러면 열두 시까지.
그냥 죽었다 살았다.
죽였다 살렸다 뭐 난리가 난 거야.
아, 나는 오비네.
어디로 가냐?
나는 오비네.
아니, 오비 아니에요, 오비
아.
응, 오비 아니야, 그래도.
아니에요. 오비 아니야.
아, 내 거는 오비고.
어,
아니, 들어가는 것 같으면서 나와. 아.
그래 말이요. 아주 쓱 간 보고 그냥 쓱 나가는데. 됐어.
간 보면 안 됩니다.
아니, 조금 늦을 수도 있지 뭐. 어떻게 딱 맞춰서 가나?
그지? 아니, 근데 언니 열두 시, 열한 시 사십 분이더라고.
음.
그러면 안 했어.